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아시죠? 안녕하십니까. 그림저장소인데 정말 오랜만이죠? <laughs> 이번에 스파이더맨 그 노웨이홈이 나왔더라고. 그래갖고 그래서 그걸 그려볼 겁니다. 그리는 게 닥터 그 옥토퍼스 다리라 기계라서 디테일을 넣어줘야 돼요. 긁힌 것처럼 표현도 해줄게요. 일단 옥토퍼스 다리는 끝냈네요. 아니 근데 이게 말입니다. 인체 구도 잡는 게 어려워요. 그래갖고 인체 구도를 잘 잡기 위해서는 구독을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거 원래 표지는 아예 다리가 없단 말입니다. 근데 난 저게 없으면 허전해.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겠습니다. <laughs> 구도를 최대한 잡고 있는데 이게 진짜 어렵다니까 진짜로. 와씨, 상당히 기괴한데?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잠시.
일단 우리 거미 친구 옷부터 잘 그려주고 더 추가하고 스케치 마무리할게요. 그리고 얼굴이 너무 빠는데 늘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스파이더맨은 끝났고 닥터 옥토퍼스 벌써 말고 다른 빌런들, 샌드맨, 리자드, 일렉트로, 그린 고블린 등등 더 그리겠습니다. 지금 일렉트로를 그리고 있는데 번개를 얇게 두 겹으로 그려야 돼요. 그래갖고 이걸 좀 얇게 좀 해줘야 됩니다. 일렉트로는 다 그렸고 이제 샌드맨을 표현하겠습니다. 그린 고블린도 다 그렸고 이제 리자드나 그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다 그렸고요. 저는 그냥 스케치만 하는 정도기 때문에 채색은 뭐 나중에 하도록 하고, 모두들 유바!